국내산 샤인머스캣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샤인머스캣 판매합니다. 국내산 샤인머스캣 팔백 그램, 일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내외 상품입니다. 판매 시기 칠월에서 이월, 생산지역 경북 경산, 배송 조건, 무료 배송 씨제이대한통운. 샤인머스캣은 당도가 십팔에서 이십 브릭스로 높으며 산도가 낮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청포도로 과육은 단단하고 아삭아삭한 식감이 있으며 즙이 많고 머스켓 향이 강하여 씹을수록 망고와 같은 향이 납니다. 샤인머스캣은 비타민C, 비타민 K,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 개선, 피부 미용, 감기 예방, 혈액 응고, 뼈 강화 등에 도움을 주며 그 밖에 마그네슘, 철분, 칼륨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개선에도 좋습니다. 또한 폴리페놀이 들어있어 심장질환이나 혈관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에어셀 포장으로 더욱 안전하게 배송해드립니다. 판매 가격, 국내산 샤인머스캣 팔백 그램 내외, 특, 일수 이만 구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샤인머스캣 일 킬로그램 내외, 특, 이수 삼만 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샤인머스캣 일 점 오 킬로그램 내외, 특, 이에서 삼수 삼만 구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샤인머스캣 이 킬로그램 내외, 특, 사에서 오수 사만 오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샤인머스캣 이 킬로그램 내외, 특, 이에서 삼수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 국내산 샤인머스캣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